특별판 엔에프티를 받아가세요. 초보이신 분들도 누구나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상세하게 하나하나씩 짚어드릴 테니까요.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new galaxy comunity 디스코드에 참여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그 링크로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디스코드 초대 링크를 생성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 타 커뮤니티 웹사이트에 링크를 공유하고 세 명의 친구를 초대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좌측 상단에 여기 꺽쇠 모양 보이시죠? 마우스가 가리키는 이 부분 눌러주시고 초대하기 버튼이 있는데요. 눌러주시면 비공개 링크, 복사 링크, 복사 버튼을 사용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복사를 눌러주시고요. 어, 제대로 생성이 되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메모장 켜서 자기 개인 초대 링크가 생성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뉴갤럭시 공식 트위터에 좋아요를 하고 세 명의 친구를 멘션하여 리트윗을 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글 폼을 제출하라고 하는데요. 먼저 세 번째 트위터 미션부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트위터 화면으로 이동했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스크롤 조금만 내려서 보기 쉽게 보시면 여기서 마우스에서 가리키는 하트 표시 눌러주시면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표시고요. 그리고 녹색 표시된 부분, 요 부분 이렇게 눌러주시면요, 리트윗을 하는 거니까요. 이렇게 녹색 불이 들어와 주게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조건으로 친구 세 명을 멘션해 달라라고 되어 있는데 멘션은 어떻게 하느냐, 키보드에서 골뱅이 표시하고요. 여기서 이제 자기 트위터 친구들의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멘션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세 명을 적어주시면 된다라고 하는데요. 저는 바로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다 적었는데요. 이렇게 골뱅이가 세 개 있죠. 이 상태에서 해주시고 답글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친구 세 명을 멘션했다라는 미션이 완료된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다시 한번 공지로 돌아가서 내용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뉴갤럭시 공식 트윗, 트윗 좋아요와 멘션 그리고 리트윗까지 마쳤고요. 네 번째 미션, 먼저 사 번에 요 구글 폼 링크 한번 눌러주시면요. 물론 요 링크도 제가 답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디스코드 아이디를 적어 달라라고 하는데요. 디스코드 아이디를 어떻게 확인을 하시느냐, 좌측 하단에 마우스가 가리키는 부분에 자기 사용자명이 있습니다. 요 부분 클릭을 한번 해주시면 복사가 되는데요. 다시 한번 구글 폼으로 돌아가서 여기서 컨트롤 브이 이용해서 붙여 넣어주시면 요렇게 이런 식으로 디스코드 아이디를 적어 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트위터 아이디도 적어 달라라고 하네요. 아까 전에 요 리트윗과 좋아요 했던 요 트위터, 요 트위터도 한번 보시면 마우스에서 가리키는 좌측 하단에 골뱅이 써져 있고 그 다음부터 자기 사용자 아이디가 있는데요. 요 부분도 같이 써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한번 써 넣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모두 했고요. 그리고 리트윗 시 멘션한 세 명의 아이디를 적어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아이디를 적어달라라고 되어 있으니까 다시 한번 제가 리트윗을 했던 요 부분 돌아가서 요 세 분 거 모두 다 드래그를 하고요. 컨트롤 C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구글 폼에서 컨트롤 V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세 명 넣어줬고요.
그리고 다음번에 쎄타드랍 username을 써 넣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들 다들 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쎄타드랍 닷컴으로 들어가셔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네, 마우스 따라서 오른쪽 상단에 프로필 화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계정 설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계정 설정 눌러주시면요. 골뱅이하고 누구누구님 로그인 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게 이제 사용자 명이니까요. 네, 이 부분 컨트롤 C를 이용해서 복사를 한 후에 구글 폼으로 돌아가서 컨트롤 V 이용해서 붙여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쎄타드랍 이메일 주소를 적어 달라라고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쎄타드랍으로 아까 그 화면으로 돌아가시면요. 이메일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메일 컨트롤 C 눌러서 마찬가지로 복사해 주시고 구글 폼에서 컨트롤 V 이용해서 붙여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출 눌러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응답이 기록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제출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아까 다시 한번 갤럭시 커뮤니티 공지로 돌아가 보시면 삼 번과 사 번이 끝났고요. 어, 이런 식으로 친구 초대 이벤트를 하면 어떤 장점이 있느냐 한번 보시면요. new galaxy community를 소개하고 특별판 엔에프티를 받아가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디로 넣어주느냐, 저희가 아마 예상컨대 아까 전에 구글 폼 작성을 하실 때 쎄타드랍의 계정을 써 넣었으니까요. 쎄타드랍의 자기 계정으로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이벤트는 언제까지 진행하느냐 한번 보시면요. 참여 기간이 있습니다. 이십이 년 유월 십육일 목요일 십팔 시부터 지금 이 영상 올라가는 이 시점에도 진행 중이죠. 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화요일 십팔 시까지 한국 시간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한다라고 하고요. 당첨자 발표는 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수요일 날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로 몇 분을 뽑느냐, 가장 많은 친구를 초대한 다섯 분과 위에 미션을 완료한 인원 열다섯 분, 네, 이런 식으로 총 스무 분의 인원을 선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커뮤니티 초기니까, 커뮤니티 인원이 적으니까 많이 많이들 참여하시고 꼭 NFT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뉴갤럭시 커뮤니티의 첫 번째 친구 초대 이벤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고요. 지금까지 땡칠이었습니다.